일 타이틀 출근송 쿨키즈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숟가락라디오 김현진의 그림. 안녕하세요, 김현진이에요. 주제는 케이팝 그리고 제 그림 설명만 매주 평일과 주말 아침 여섯 시에 보내드리는 숟가락라디오 김현진의 그림 여러분의 그림이 눈과 귀를 키워드릴게요. 일 타이틀 Body Shake 바니티 Bunny.T 이 타이틀 Fly away Webley 웨블리. 다음은 제 그림 설명이에요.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입니다. 제목 해수욕장입니다. 쉬원한 바다모래사장과 사람들을 그렸어요. 오픈 캔바스 컴 그림입니다. 이상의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었어요. 일 타이틀 Midnight Blues 은유 일 타이틀 아니 다시 사랑하기 싫어 더 데이지 더 데이지 일 타이틀 Queen We 나 위나 일 타이틀 We Go High 로이킴 김현진 위그림 팟캐스트 팟빵과 팟스포티파이 폴러리 폴라리 팟캐스트도 검색창에 김현진 위그림 녹음 캐스트는 하트를 그냥 눌러주십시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위그림 저는 김현진이었어요. 일 타이틀 나 집에 가기 싫어 디아니 일 타이틀 Girls 이해문 이 타이틀 SOS 강다니엘.